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지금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연애운이라든지 결혼운이라든지 재혼운이라든지 이런 이 남녀 간의 만남에 대해서 그 운이 좀 상승하는 띠가 있으면 몇 가지 좀 알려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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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나는 제일 우선적으로 토끼.
토끼요?
응.
어, 음,
그리고 원숭이띠. 원숭이띠. 그리고 용띠.
토끼, 원숭이, 용.
용. 응.
네.
쥐띠도 괜찮아.
쥐띠.
응. 쥐띠도 괜찮아.
네.
이분들은 토끼띠도 그렇고 똑같아.
음,
토끼띠도 그렇고 원숭이띠도 그렇고. 일단 제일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원숭이띠. 올해.
어,
왜냐하면 내가 해운에 4년차가 삼재에 나가면은 제일 무섭다.
네.
그러니까 올해가 제일 무서운 해란 말이야. 그죠? 근데 그게 원숭이띠들이 내 원충이 다 나간 거야. 삼재도 나가고 정월 2월이 다 비켜갔어. 그러기 때문에 승승장구한다.
음,
그러니까 5월부터는 내가 아무리 나라가 힘들어도 경기가 없어도 내가 내 과일은 따먹는 수준이요.
오,
끊어졌던 인연도 다시 만나자 하는 인연이고, 또 봐서 쥐띠도 괜찮다 그랬단 말이야. 그렇지만 이 쥐띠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 그렇지만 5월, 6월이 액달이나 원충이 있는 달이나 그 하반기를 보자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몸수가 굉장히 나빴단 말이야, 그동안에. 근데 그 몸수도 걷어들이는 거고 아픔도 없어. 그러니까 내가 심신이 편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좋은 거 아니야? 그리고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삼재에다라고 해도 토끼띠 같은 건 문서운이 많이 있고, 문서운이 뭐 작은 문서든 큰 문서든 문서운을 끌어안고 들어오려면 어차피 인간의 인연은 짓고 들어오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들이 굉장히 좋다.
오, 음,
하반기에 가서 많이 아마 좋을 거예요. 토끼띠하고 원숭이띠가 제일 많이 좋을 거야.
음,
그리고 용띠 같은 경우도 하반기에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 왜냐하면 용띠 같은 경우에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 근데 여기에 지금 원숭이띠, 쥐띠, 용띠, 삼재가 3년에 삼재가 나간 4년에 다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그게 왜 용띠가 좋냐라고 얘기하면 올 해운이 불이거든.
음,
올해 을사년에 불을 안고 들어앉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나를 먹을 수 있고 간단 말이에요. 용띠는 올 을사년을 내가 먹어 삼킬 수가 있다. 그러나 내가 좋다는 거. 특히 용띠들 중에서도 작년에 환갑 지난 양반들.
어.
그 양반들은 올해 굉장히 좋을 거야.
그럼 그분들은 재혼운이에요.
재혼운도 있고 인간의 인연줄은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왜?
음,
끊겼던 인연이거든 다.
네네.
끊겼던 인연이 들어올 수도 있고, 집 나가 가출했어. 고등학생 우리 아들이 집을 나갔어. 우리 딸이 집 나갔어.
음,
다 연락이 오는 먼 데서도 연락을 받는 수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
음,
근데 보편적으로 토끼, 원숭이, 쥐, 용 이 네 가지 띠는 하반기에 25년 하반기에 굉장히 많은 해운 도움을 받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네 분을 추천하고 싶어.
어,
어떤 거든.
어, 네.
그리고 인연줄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라고. 특히 쥐띠 같은 경우에는 시골 늘어가야 돼.
어, 음. 이렇게 인연의 운이 좋을 때 만나는 사람들은 귀인일 확률이 높은 거죠?
응, 응, 응. 그렇죠. 내가 이 인연법이라는 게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
어,
인간이 끊는 인연이지 내 사주에 있는 인연 끊는 거는 없다.
음,
인연은 하늘에서 주는 거고 그 인연을 박살내고 끊는 거는 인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
네. 어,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운 따라, 그러니까 서서히 물결 따라 들어오는 그게 걸리지 않으면은 술술술 흘러가자. 우리나라가 삼면이 바다잖아. 돌고 돌잖아 물이.
음,
그러니까 해운 따라 들어오는 인연은 나하고의 귀인이지 악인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
음, 네네. 좋은 분들 많이 만나고 예쁜 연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피디님하고 저하고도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